네, 안녕하십니까. 자, 또 즉석 이에프티, 예, 최인원 에이에프티 시간입니다. 음, 오늘 할 것은 어, 고통과 고난을 어, 극복하는 즉석 이에프티, 고통과 고난을 극복하는 즉석 이에프티인데요. 예. 제, 뭐 불교에서 뭐 인생, 뭐, 어, 불교에서 뭐 일체개고라고 하죠. 모든 것이 고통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리고 인생은 고해다. 예. 고해라는 것은 뭐 고통의 바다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결국 뭐 인생에서 고통이라는 것은 필수 요소죠. 고통, 고난이라는 것은 필수 요소인데, 음, 음, 그런데 이제 뭐 인생이 고통, 인생에 고통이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꼭 고통스럽게 살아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통에서 의미를 찾을 수 없을 때, 에, 그 고통이 고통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음, 오늘은 고통과 고난을 극복하는 즉석 이에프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책 콕 찍어주는 인생과외 사십 쪽에 나옵니다. 자, 손날 좀 두드리면서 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나는 지금의 고통이 그저 고통일 뿐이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그저 괴롭다는 생각에 그 안에서, 고통 안에서 아무런 의미도 찾지 못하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받아들이고 그 괴로움의 새로운 의미와 가능성에 눈을 뜹니다. 나는 괴로워서 그저 미칠 지경이고 어서 빨리 벗어나기만 바라면서 더 괴로워하지만 어쨌든 이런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이 일이, 이 상황이, 저 사람이 너무 힘들다. 고통스럽다. 그런데 이 모두가 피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럼 어떡할 것인가? 시험을 앞둔 학생이 공부가 고통스럽다 한들 시험이 사라지나 공부가 줄어드나 피할 수 없는 고통을 고통스러워 한들 그 고통이 줄어드나 사라지나 고통은 인생의 일부분이고 고통을 피하는 것은 인생을 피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 피할 수 없는 고통은 받아들이자. 피할 수 없는 수고는 받아들이자. 이제 고통과 수고를 받아들이고 나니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가벼운 기쁨마저 느껴진다. 그러니 피할 수 없는 고통은 받아들이자. 피할 수 없는 수고는 받아들이자. 이제 고통과 수고를 받아들이고 나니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가벼운 기쁨마저 느껴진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쪽에 보면 확언이 나온대요. 확언은 말만 해도 되지만 두드리면서 하면 더 좋습니다. 같이 해보시죠. 용광로의 열기가 쇠를 만들고 인생의 고통이 나를 만든다. 피할 수 없는 고통이라면 받아들인다. 더 나아가서 즐긴다. 모든 추억이 과거에는 고통이었다. 이 고통도 지나가면 추억이 된다. 모든 고난에는 숨겨진 선물이 있고 모든 고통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다. 고통은 인생의 일부분이다. 나는 인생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용광로의 열기가 쇠를 만들고 인생의 고통이 나를 만든다. 피할 수 없는 고통이라면 받아들인다. 더 나아가 즐긴다. 모든 추억이 과거에는 고통이었다. 이 고통도 지나가면 추억이 된다. 모든 고난에는 숨겨진 선물이 있고 모든 고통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다. 고통은 인생의 일부분이다. 나는 인생을 온전히 받아들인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고통과 고난을 극복하는 즉석 이에프티를 했고요. 예. 고통과 고난은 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영화에서 그, 어, 영화에서 악역과 시련과 갈등이 없는 영화, 악역과 시련과 갈등을 영화에서 다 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겨워서 못 보겠죠. 인생도 똑같습니다. 악역, 시련, 고통 다 빼버리면 예, 어, 인생도 재미없어서 못 삽니다. 예. 인생을 재미로 사냐 이러는 분들이 있을 건데 예, 지루한 것도 고통입니다. 예, 사람들은 막 뭐 몸이 힘들고 뭐 배고프고 춥고 이런 것만 고통이라고 생각하는데 삶이 의미가 없거나 삶이 너무 지루한 것도 고통입니다. 행복하지 못한 사-, 행복하지 못한 모든 상태가 고통이거든요. 자, 하여튼 자, 오늘은 고통과 고난을 극복하는 즉석 이에프티를 해보았고요. 자, 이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